얘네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완전 자석처럼 이끌어주더라고요. 커버력은 말해 뭐해. 제가 붉은기가 항상 고민이잖아요. 이 붉은기 전혀 보이지 않죠. 뭔가 모르게 오늘 무드가 조금 더 사랑스러워.
사실 이렇게 바르기만 하면 영상에서도 그렇고 지인들도 만났을 때도 그렇고
어? 오늘 립 뭐 발랐어? 라고 항상 물어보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여러분, 화장품들이 단독으로 하나만 써도 좋을 때도 많지만 그래도 어떤 제품이랑 같이 함께 썼을 때 시너지가 좋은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궁합이 좋은 꿀조합들을 좀 추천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긴 말 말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꿀조합은 바로 연작 아덴 조합이에요.
우리 뽐동스들이라면 아마 다들 아실만한 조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요즘처럼 날이 좀 쌀쌀해지고 건조해지고 하다 보면 생각이 나는 그런 조합입니다. 연작 스킨 퍼펙팅 프로텍티브 베이스 프렙도 메이크업 베이스의 역할을 정말 잘 해주거든요. 베이스 메이크업을 정말 잘 붙잡고 있고 좀 피부의 결을 고르게 만들어줘서 베이스가 조금 더 예쁘게 발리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데요. 아무래도 요즘 같은 때 저처럼 속건조가 심한 분들은 각질도 잘 일어나고 뭘 발라도 속이 쩍쩍 갈라지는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이 연작이 살짝 2% 아쉬울 때가 있거든요. 엘리자베스아덴 에잇아워 크림을 같이 섞어서 발라주면 진한 보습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 얘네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완전 자석처럼 이끌어주더라고요. 다만 이제 지성분들은 좀 갑갑하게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비율을 좀 봐가면서 연작의 비율을 조금 더 높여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너무너무 건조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에잇아워 크림의 비율을 조금 더 높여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질 케어도 하고 기초 스킨케어도 열심히 하는데 베이스 메이크업이 자꾸만 들뜬다, 각질 때문에 돌아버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연작 아덴 조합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베이스 조합 하나 더 소개를 해드릴게요. 짜잔! 바로 어바웃톤 파데와 바이애콤 비비크림 조합이에요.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이 어바웃톤 파운데이션 언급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처음에는 그냥 이거 단독으로만 써도 굉장히 좋았는데 날이 가면 갈수록 쌀쌀해지면 쌀쌀해질수록 아, 약간 단독으로 쓰기에는 건조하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베이스 치트키템 바이애콤 비비크림을 섞어서 발라줬더니 웬열, 어바웃톤 파데의 지속력, 커버력, 밀착력은 그대로 깔고 가되 이 바이에콤 비비의 촉촉함이 더해져서 그냥 그 베이스 고민이 싹 한 방에 해결이 되더라고요. 파운데이션이랑 비비크림 조합은 진짜 샵에서도 거의 국룰처럼 쓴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그러면 어떤 거 어떤 거 섞는 게 좋아? 라고 많이들 물어보실 텐데 이 어바웃톤 파데랑 바이에콤 비비 꼭 한번 섞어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연작 아덴 조합을 깔고 어바웃톤 바이에콤 비비 발라준 다음에 파우더 처리를 해준 거거든요. 근데 진짜 속에서 은은하게 올라오는 속광에 커버력은 말해 뭐해. 제가 붉은기가 항상 고민이잖아요. 이 붉은기 전혀 보이지 않죠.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 커버력이 있고 지속력 좋고 그러면서 좀 건조하지 않은 베이스 조합 찾으셨던 분들 요거 두 개 꼭 한번 써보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꿀조합은 바로 블러셔 조합인데요. 최근에 제가 매드피치 레드 플러쉬랑 블로썸 플러쉬 두 개 조합을 여쿨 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드렸잖아요. 그 봄 웜 톤 분들, 저랑 좀 톤이 비슷한 분들, 그런 분들이
언니 저한테도 맞는 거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문의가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데일리로 즐겨 바르는 조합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누드 플러쉬랑 블로썸 플러쉬 조합인데요. 사실 누드 플러쉬랑 애프리콧 플러쉬 조합도 예뻐요. 그거는 정말 누가 봐도 웜, 살구 그런 조합이고, 이 누드 플러쉬랑 블로썸 플러쉬를 섞어 발라주면 핑크 복숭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핑잘봉 느낌?
나는 너무 핑크도 안 어울리고 너무 막 복숭아도 안 어울려. 딱 그 중간에 핑크 한 방울 들어간 복숭아 컬러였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요 두 개 조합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도 발랐는데 블러셔 존재감이 너무 팍 튀지 않으면서 어느 메이크업에나 잘 어울리고 쟤 오늘 블러셔 발랐네? 이런 느낌보다는 뭔가 모르게 오늘 무드가 조금 더 사랑스러워 그런 느낌으로 연출하기가 좋습니다. 봄 웜 분들은 요거 누드 플러쉬랑 블로썸 플러쉬 진짜 메모 캡처해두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림 블러셔를 같이 사용을 할 때는 짙은 컬러를 먼저 깔고 그리고 조금 더 연한 컬러로 덮어주거든요. 뭐 짙은 컬러를 깔고 연한 컬러로 덮느냐, 아니면 연한 컬러를 먼저 바르고 짙은 컬러로 포인트를 주느냐, 그리고 어떤 컬러를 조금 더 많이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분위기 연출이 정말 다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렇게 섞어서 써보면서 나만의 입맛을 찾아보시는 것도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조합은 바로 립 조합인데요. 제가 오늘도 바르고 있는 바로 이 립 조합입니다. 사실 이렇게 바르기만 하면 영상에서도 그렇고 지인들도 만났을 때도 그렇고 어? 오늘 립 뭐 발랐어? 라고 항상 물어보시더라고요. 바로 이 두 개 조합인데요. 사실 같은 브랜드 같은 라인이에요. 근데 이게 이렇게 두 개를 꼭 같이 발라야 이 미친 광감이 이렇게 나옵니다. 패션캣이라는 브랜드의 듀이 글램 틴트고요. 저는 이 로지 필터를 바르고 그리고 퓨어 글램으로 덧발라서 마무리를 해줬어요. 사실 이 로지 필터 컬러 자체가 되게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바르기 좋은 그런 컬러거든요. 그리고 이것만 발라도 광감이 예뻐요. 근데 이런 미친 광감을 원할 때는 이 퓨어 글램 무조건입니다. 그래서 저는 로지 필터 바를 때 항상 무조건 얘를 꼭 같이 발라주고 있어요. 이 퓨어 글램은 그냥 이렇게 투명색 립 글로스 역할을 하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틴트다 보니까 립 글로스만큼 찐득거리고 답답하진 않으면서 이렇게 예쁜 광을 연출을 해줘요. 그리고 쌓으면 쌓는 대로 광감이 플러스가 됩니다. 그 점이 아주 좋고요. 그리고 그냥 매트 립에 바르고 이것만 발라줘도 진짜 완전 탱글탱글 예쁜 탕후루처럼 표현이 돼요. 패션캣 틴트 중에 아 뭔가 내 마음을 막 뒤흔드는 그런 컬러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퓨어 글램만이라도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이런 투명색의 마무리 덧바르는 제품들은 플럼핑 기능이 들어간 그런 제품들이 많잖아요. 플럼핑 기능도 좋지만 플럼핑 기능을 좀 선호하지 않는 불호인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도 사용하기 부담스럽지 않게 플럼핑 기능이 들어있지 않다는 거. 그리고 플럼핑 기능이 들어있지 않아도 이미 이 광감만으로도 입술이 좀 이렇게 도톰해 보이게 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거 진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이렇게 저의 꿀조합 4가지를 추천해드려봤는데 어떤가요? 여러분들만의 꿀조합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꿀조합 중에 이거 좀 괜찮은데 하는 게 있다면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